안녕하십니까. 한국 프로축구선수협회 아나운서 손건희입니다. 유월 한 달 동안의 케이피에프에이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프로축구 선수 표준계약서의 최종 수정본을 발표했습니다. 선수협은 피프로 피파와의 협력 아래 선수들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표준계약서를 마련했습니다. 선수협은 다음 시즌부터 적용될 표준계약서를 통해 선수들의 권익을 보호하게 됐습니다. 추가로 개정되어야 할 부분들은 추후 논의를 통해 단계적으로 수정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월 십칠일 선수협이 제이 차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는 공동회장으로 취임한 지소연 회장도 함께했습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된 해당 자리에서는 상반기 결산보고와 하반기 계획을 논의하는 안건들이 다뤄졌으며 이근우 회장은 언제나 선수협은 선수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 관계기관과 적극적인 대화를 이어나가겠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이에 지소연 공동회장은 선수들의 권익 보호엔 남녀가 없다. 앞으로 여자 선수들의 권리에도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선수협에서 인천 유나이티드 에프씨 감독이었던 고 유상철 감독님을 위한 성금 모금 운동이 진행됐습니다. 선수협은 모금액 전액을 고 유상철 감독님과 유가족분들에게 전달드렸으며 고 유상철 감독님을 위해 성금 모금 운동에 참여해주신 모든 선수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 프로축구 발전에 많은 공헌을 해주셨던 고 유상철 감독님의 명복을 빕니다. 피프로의 소식을 누구보다 빨리 만나볼 수 있는 먼슬리 피프로 시간입니다. 최근 핀란드와의 유로 이천이십 경기에서 덴마크 국가대표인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덴마크 현지 보도에 따르면 에릭센은 약 오 분 동안 심정지 상태였는데 의료진의 빠른 대처로 인해 심각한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에 각국 선수협은 피프로를 통해 에릭센의 쾌유를 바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피프로는 선수들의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금 강조해주길 바란다는 입장과 앞으로도 선수 인권 보호를 위해 지속적인 긴밀한 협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케이피에프에이의 유월 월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